변호사님, 배우자 재산 하나도 몰라요. 지금 나 돈 없으니까 협의이혼 하자고 하는데 상대방이 그게 맞는 건가요? 맞겠어요? 안 맞겠죠. <laughs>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혼 소송에서 내가 알지 못하는 배우자의 재산을 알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혼을 하고 싶어도 내 배우자의 예금, 주식, 보험, 부동산 같은 재산에 대해서 거의 많이 알지 못한다거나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뭔가 더 숨겨놨을 것 같다라고 하는 의구심을 이제 떨쳐버릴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협의이혼 시에는 그런 거를 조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 이 금액으로 하자라고 해서 그냥 합의를 하고 끝나면은 그걸로 끝이고, 대신에 이혼 소송에까지 들어가시게 되면은 그런 거를 철저히 다 파악을 해서 상대방이 숨겨놓은 재산은 얼마가 있는지 이런 거를 다 드러내서 확인을 해야 될 필요성이 반드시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물론 우리가 주거래 통장을 알고 있는 경우는 많이 있는데 그 외에 이제 다른 통장들 잘 알 수 없는 경우에 각종 은행에다가 무자비하게 금융거래 정보 제출 명령이라는 걸 신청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시중은행만 해도 벌써 막 열 개가 넘어요. 요즘에는 카카오뱅크, 무슨 케이뱅크 막 별게 다 있잖아요. 그래서 그물망식으로는 처음에는 잘 하지는 않고 법원에서 그것도 별로 선호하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 절차를 먼저 진행해 보는 게 더 좋거든요. 재산명시 절차를 진행해 보는 건데, 먼저 판사가 재산명시 결정을 내려줄 수가 있고요. 혹은 이혼소송의 당사자들이 법원에다가 재산명시 신청을 해볼 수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라도 재산명시 결정을 받게 되면은 일 개월 이내에 법원에다가 본인의 재산 내역을 공개해야 되거든요. 물론 부부 당사자 다 내야 되는 거예요. 제출하지 않거나 은닉하거나 거짓으로 기재해서 제출할 시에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는 무시무시한 결정인데요. 재산 명시 결정이 내려지게 되면은요, 유의사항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게 내용이 나와요. 우리의 재산을 객관적으로 조회할 수 있는 각종 사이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금계좌 같은 경우에는요, 예금정보통합관리서비스라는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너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당신 명의로 되어 있는 거 계좌를 다 확인한 다음에 그 출력 화면을 캡처해야 돼. 내 명의에 있는 우리은행, 신한은행 계좌 내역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잔고가 나와 있어. 그 다음에 보험을 우리가 납입하고 있다고 하면은 예상 해지 환급금도 재산분할 대상에 해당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대방이 무슨 보험에 가입되는지 알 수 없다. 그랬을 때 손해보험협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보험가입 내역 조회 서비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종이에 다 나와 있으니까 거기에 들어가셔서 내 계약자 명의로 유지되고 있는 거, 해지되어 있는 거, 만료 해지되어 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거 출력하면 캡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주식 같은 거는 한국예탁결제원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서 캡처. 또 나머지 하나가 부동산 관련해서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현재 내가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과 과거에 이미 처분한 내역이 있는 것까지 다 이제 캡처를 해서 캡처 캡처한 화면들까지 같이 내서 재산 목록을 성실하게 기재를 해서 내야 되거든요. 그러면 쌍방 냈어. 나도 내고 상대방도 냈어. 그럼 이제 상대방의 재산에 대해서는 내가 얼추 재산 목록을 보면은 확인이 가능하죠. 근데 변호사님, 예금 내역을 봤는데 다 잔고가 빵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상대방 명의에 신한은행 계좌가 있구나, 하나은행 계좌가 있구나. 이 재산명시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고, 그 이후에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상대방 명의의 계좌가 있는 은행에다가 금융거래정보 내역 신청이라는 거를 신청을 할 거예요. 그건 뭐냐면은 그 각종 은행에다가 상대방 명의에 있는 삼 년치 거래 내역을 뽑아서 주세요 라고 하는 이 차적인 절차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삼 년치 뽑았으니까 이혼 전후한 시점에서 돈을 다 뺀 내역이 있어. 일억이 있었는데 빠져가지고 지금 잔고가 영으로 나온 것 뿐이야. 그러면은 그 일억 원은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되는 잔존 적극재산으로 남아있는 걸로 인정할 수가 있겠죠. 보통은 삼 년치. 지금 이혼소송 제기하는 시점에서 역산해서 삼 년치까지 볼 수가 있고, 허가를 법원에서 그 정도로 해주고, 그 이상의 것을 확인을 하고 싶다고 하면은 왜 확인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분이나 소명을 하면은 판사가 보고서 허가를 해줘서 더 추가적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손해보험협회를 통해서 확인한 상대방 계약자 명의로 보험 관련된 계약 내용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실질적으로 그러면 그 보험회사에다가 예상 해지 환급금이 얼마인지, 만약에 해지가 됐다면 이미 받아간 해약금은 얼마인지라는 구체적인 이 차적인 사실조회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국예탁결제원을 통해서 상대방의 주식계좌가 어디에 있는지 이제 확인이 가능하면은 증권회사에다가 또 조회를 합니다. 거래 내역 같은 거를 삼 년치 정도 뽑아봐서 현재 잔고가 영이라고 하더라도 최근에 돈을 빼거나 이렇게 한 내역이 있는지 다 확인을 하고, 만약에 최근에 처분한 내역이 있다고 하면 그거 다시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소유했던 내역과 현재에 소유했던 내역이 다 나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등기를 떼어봐서 매수가가 얼마고 매도가가 얼마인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한 재산조사는 두 번에 걸쳐서 구체적으로 조금 따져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각종 사이트를 통해서 나의 재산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캡처 내역과 함께 이 재산 목록이라는 거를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동산, 부동산 및 이에 준하는 권리와 자동차, 내가 누군가에게 빌려준 돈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반환채권으로 남아있는 거죠. 대여금 반환채권으로. 되게 특별하게 회원권, 골프 회원권 이런 거 있잖아요. 몇 천만 원짜리 있는지 체크하고, 과거의 재산 처분에 대해서 이 년 이내에 처분한 내역이 있으면 그것도 밝혀야 되는 거고, 채무는 본인이 스스로 밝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상대방의 채무를 밝힐 필요는 없고, 내가 나 빚이 있어, 누구한테 빌렸어, 신용대출 받았어, 이런 것들은 채무가 있음을 주장하는 사람이 스스로 밝혀야 되는 사항인 거예요. 고정적인 수입이 있다고 하면 얼마인지 밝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고정적인 지출, 대출원리금이나 뭐 병원비 같은 것들 또 등등 향후 육 개월 이상 고정 지출이 예상되는 것들 다 적어서 전반적으로 서로에 대한 재산 관계에 대해서 명확하게 확인을 할 수 있는 절차들이 필요할 것이다. 오늘은 이혼 소송 중에 상대방의 재산을 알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변호사님, 처음에 저 상대방 배우자 재산 하나도 몰라요. 저 생활비만 받아서 생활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 돈 없으니까 협의이혼 하자고 하는데 상대방이 그게 맞는 건가요? 맞겠어요? 안 맞겠죠. <laughs> 예, 예. 돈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혼 이후의 삶에 있어서 최소한의 보호 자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으면 받는 게 좋고, 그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상대방에 대한 재산을 확인하는 방법인데, 그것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으세요. 제가 말씀드린 방법에 대해서는 이혼 소송 이후에 이제 대리인 변호사가 법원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그런 절차들을 진행해 주니까 안심하시고 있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